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그 사과 대추의 그 잎 마르는 거하고 그 순 마르는 거, 그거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. 아주 심하진 않지만 요 잎이 살짝 살짝 타고 있어요. 요런 건 좀 심하네요. 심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잎만 타고 그러는 건 좀 괜찮은데, 요건 끝 순까지 탔네요. 이렇게 탔어요. 그러면 이게 끝순이 타는 거는 이게 크게 더 얼마 끝까지 제대로 성장을 못 할 거잖아요. 그게 문제인 것 같은데, 이 잎이 마르는 것도 상당히 좀 문제겠죠. 저는 이걸 처음 겪는 현상인데 왜 그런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더니, 복조대추는 괜찮아요. 복조대추는 전혀 아무 탈 없이 괜찮은데, 아마 이게 사과대추, 이거 태상왕인데요. 왕대추류는 이 고온에, 아마 고온에 이 끝이 가뭄, 그거하고 겹쳐서 이게 끝이 타는 걸 거로 생각됩니다. 모르는 분들 이게 무슨 병이냐고 그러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, 저는 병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. 근데 작년에는 안 그랬는데 왜 그랬느냐고 한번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, 제가 작년에 보니까 이게 요즘에 이맘때는 저는 비가림을 비가 안 올 때는 전부 열어놔줬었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개량형이라 이 중간에 이만큼이 상당히 좀 한 1m 가까이 떠 있고, 옆은 다 터 있는 상태라 그냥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고 올해는 안 올려줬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이 왕대추들이 버티기에는 조금 고온이었나 봐요. 어린 순들이 버티기에는. 근데 제가 왜 이거를 안 올려줘 보느냐 하면은, 작년에 보니까 이제 이걸 열어둔 상태로 계속 관리를 하다 보니까 대추가 저희 회사 대추를 보면은 다 달려서 완전히 착과가 끝나서 막 커가고 있는데, 여기는 그때 막 꽃이 펴요, 늦게. 그러면 그때가 왜 문제냐면은 꽃이 피고 막 그럴 무렵에 비가 장마하고 겹치면은 아무래도 대추가 달리는데 좀 수정이며 착과가 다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혹시 이 비가림을 좀 닫아준 상태로 약간 좀 더 온도를 높게 하려 하면은 꽃이 좀 일찍 피고 좀 일찍 달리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해보고 문을 비가림을 닫고 내려놓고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오늘 주제는 역시 왕대추류니까, 이게 아마 그 고온 현상이 맞을 겁니다. 병은 아니에요. 병은 아니니까 병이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은 크게 걱정하실 건 없는데, 잎이 타는 거는 그런 대로 조금 견딜만 한데, 이 끝순이 타서 이걸 제대로 안 자란다 하고 이런 거는 옆에 잎줄기가 제대로 안 자라겠네요. 그렇지만 이거 그거 하여간 그 고온이라는 걸 유념해 두시고 한번 온도를 좀 어떻게든지 관수를 한다든가 그런 식으로 한번 해서 관리를 한번 해보세요. 틀림없이 물을 좀 충분히 주시고 그러면 훨씬 이런 현상은 줄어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도움이 되시는 분이 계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